로라는 저항, 이제 루, 로를 오십팔분의 일이라고 그랬잖아요. 곱하기 도전율. 이제 구십칠분의, 도전율을 우리가 C라고 그러거든요. C. C분의 백 이렇게 했어요. 그러니까 오십팔분의 일 곱하기 여기가 구십칠분의 백 이렇게 쓰는 거죠. 백. 영 점 영일칠팔 이렇게 나와요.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, 의외로. 그래서 요거를요, 요 앞에 보면은, 그럼 요 십칠 점 팔에다가 요거 뭐죠? 삼십 점 팔은 이제 루트 삼을 곱한 거겠죠, 그죠? 일 점 칠삼일을 곱한 거고. 여기는 이제 단상 이선이니까 이를 곱한 거죠. 두 개의 선이니까. 이를 곱한 게 십칠 점, 십칠 점, 이렇게, 요거는 뭐죠? 십칠 점 팔 곱하기 이가 되는 거고, 요거는 뭐예요? 십칠 점 팔 곱하기 이제 루트 삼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나온 거예요. 근데 저거는요, 기본적으로 요거만 이해하면 된다는 거예요. 요거, 요거. 요거. 구십칠 퍼센트 오십팔분의 일. 요거만 암기를 하면요, 요 공식에다가 집어넣어서 나온다는 거죠.